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 저는 오늘 더 행복한 충남을 만들어야 한다, 충남이 대한민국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도민 여러분의 준엄한 말씀을 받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뜨거운 가슴과 굳건한 의지로 반드시 실현해야겠다는 다부진 각오를 말씀드리면서 저 양승조는 오늘 삼십구 대 충남도지사 선거에 나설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 서서 출마를 선언하고 함께 해줄 것을 호소드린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첫 번째는 도민 여러분과 함께 일궈온 지난 사 년의 도정을 더 확실히 다지는 가운데 아직 완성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그 결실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 둘째는 지금까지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충남이 더 도약하기 위한 청사진을 여러분께 보고드리고 함께 만들어갈 것을 다짐하기 위해서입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사 년간 우리 충남은 참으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수많은 성과를 창출했고 그 성과는 충남의 선도 모델이 되어 지금 대한민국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첫째, 아이키브 주, 아이키브 좋은 충남을 만들었습니다. 임산부 우대국민 통장, 임산부 전용 민원창구, 공공기관에서 한 시간 늦게 출근하고 한 시간 일찍 퇴근하기, 임산부 일일구 구급 서비스, 산후조리원 개원 등을 통해 출산 친화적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충남 아이키브 개원을 통해 이십사 시간 교육 서비스 제공의 신호탄을 쐈으며 충남형 아가수당, 즉 행복키움 수당 지원, 전국 최초 어린이집 사립유치원 무상교육, 전국 최초 고교 무상교육, 무상급식, 중학교 일 학년의 무상교복 등 삼 대 무상교육 완성, 충남 도립대 등록금 무상 지원, 십팔 세 어린이 청소년이 버스비 무료화 등을 통해 결혼과 양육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완화시켰습니다. 충남의 더 행복한 일터는 이제 아이키브 충남이 대표 모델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외국에까지 커다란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주거 문제 해결의 새로운 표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둘째, 어르신의 행복한 충남을 만들었습니다. 어르신 놀이터 조성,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시내버스, 농어촌버스 무료화, 모든 경로당에 화장실 안전시설 설치, 치매 전담형 노인 요양시설 확충 등 보다 포괄적인 시각으로 고령화 문제에 접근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을 확대하고 치매 안심센터와 렌트문제 도입 등으로 어르신 안전을 높여왔습니다. 셋째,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만들었습니다.
전 도민 사이 안전망을 구축하고 복지사각지대 해소에 앞장섰습니다. 전국 최초 시각장애인 골프팀과 여자 장애인 선수가 포함된 여자 태권도팀을 창설하며 소외계층 인권과 행복을 공급했습니다. 청년의 어려움을 해소를 위해 청년정책을 신설하고 지역 주도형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장애인 국가유공자와 유족의 이바지 버스비 무료화 사업을 확대하고 참전 명예수당을 지급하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국 최초 신생아 농업체험관을 위한 농어민 수당을 지급하고 취약계층, 아동 및 여성, 북한 이탈주민과 다문화 가정 등 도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더욱 행복하도록 세심하게 살펴왔습니다. 넷째, 기업하기 좋은 충남을 구현했습니다. 천안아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알앤디 집적지구 육성, 충남 탄소 저감 건설 소재 특구 지정 등 신산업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민선 칠 기 사 년 동안 국내 기업은 이천칠백팔십오 개, 십오조 이천오십억 원 규모를 유치하고 외자 유치 또한 사십이 개 기업 이십억 팔천팔백만 규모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수출은 자랑스럽게도 천사십일억 달러 수출로 전국 이 위, 무역수지 흑자는 육백육십구억 달러로 전국 일 위입니다. 또한 고용안정 삼 대 대응 패키지 지원과 공동근로복지기금 마련으로 노동존중 사회 조성에 심혈을 기울이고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원스톱 고용 서비스를 제공하여 전국 삼 위 고용률을 유지했습니다. 소상공인 사 대 보험료를 지원했으며 미래 모빌리티 혁신 생태계 조성, 천안, 아산, 강소연구 특구 선정, 디스플레이 혁신공조 플랫폼, 소부장 특화단지, 특화단지 구축에 활력이 넘치는 충남 경제를 만들었습니다. 이공삼공 충남 농농 미래비전을 선포하고 하나의 또 중심 한반을 중시하여 지속가능한 농업 농어촌을 만들어 왔습니다. 다섯째, 우리 충남의 오랜 숙원과 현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삼십 년 숙원 사업인 안면도 관광지 조성 사업을 시작하였으며 이백십만 도민의 염원이었던 충남 혁신도시 지정을 도민과 함께 해냈습니다. 홍성에서 서울까지 사십팔 분 만에 들어갈 수 있는 서해선 케이티엑스 직결, 서울 직결과 장항선 전 구간 복선 전철화 결정을 이루어냈습니다. 바로일만 국도 삼십팔 호선 노선 승격과 보령 해저터널을 개통했고 이백십만 도민의 숙원 사업이었던 충남 서산공항 건설 사업을 현실화하였습니다. 바로일만 해양관광 설계가 반영됐고 케이비에스 업무 협약을 통해 미디어 교육센터와 결합한 충남 케이비에스 방송국 건립을 가시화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문화가, 문화가 강한 충남은 이제 충남의 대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미래 십 년, 미래 십 년 충남 문화비전을 수립했습니다. 충남 도서관을 개관하였고 도립미술관, 상전동 백년의 집, 도립예술전당 등은 건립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수 지역축제를 순정 선정하고 외국인 관광객 대상 마케팅을 강화하는 등 충남의 관광, 관광진흥 사업을 적극 펼치는 가운데 충남 관광재단 설립을 하였고 아시안컵 보령국제 요트대회를 개최했으며 보령해양 머드박람회, 계룡문화엑스포 등은 착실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민의 의견을 바탕으로 충남의 상징물을 소나무, 국화, 장미를 선정하고 충남의 노래를 재편해서 충남의 이미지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내포문화숲길 국가숲길 지정, 서천 갯벌 유네스코 등재, 해미 국제성지 지정 등 충남의 자연과 문화유산이 국내에서 대대적인 인정을 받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안전환경에서도 충남은 으뜸 행정을 보여냈습니다. 이백이십만 도민이 안전보험에 가입하였고 충남형 이재민 보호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보다 능률적인 재난대응 시스템을 운영하고 교통사고 사망자 감소와 여성과 아동의 생활 속 치안을 강화하기 위해 도민 위험 요소를 보다 적극 관리해 왔습니다. 글로벌 신기후 체제에서 우리 충남이 탄소 중립 사회를 이끌어 왔습니다. 전국 최초로 기후 비상상황을 선포하고 보령화력발전소 일 호기 이 호기를 조기 폐쇄하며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해 왔습니다. 탈석탄 근거선언, 환경교시 선언, 기후위기 안심마을 조성 등의 모범 사례는 이미 전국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탈석탄 국제 컨퍼런스 개최, 탈석탄 동맹, 원도초연합 등 국제기구와 협력하며 세계인과 함께 보조를 맞춰왔습니다. 이러한 충남의 노력을 국제사회에서 인정하며 저는 충남도지사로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원도초연합 아시아 태평양 의장으로 선출되기도 했습니다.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민선 칠 기 동안 우리가 이룩한 성과는 이처럼 찬연합니다. 특히 더욱 보람된 것은 이 모두가 코로나십구라는 전대미문의 어려움 속에서 일군 같은 성과라는 것입니다. 마침 정부는 오늘부로 이 년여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를 결정했습니다. 생활의 불편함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나보다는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공동체 정신을 발휘해 주신 도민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머리 숙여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하나 이와 같은 성과 창출이 가능했던 이유는 아이 키우는 충남을 만들자, 어르신 행복한 충남을 만들자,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만들자, 기업하기 좋은 충남을 만들자, 그리고 경제와 복지, 복지와 경제가 선순환하는 더 행복한 충남, 대한민국 중심을 만들자는 너무나 분명한 도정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민선 팔 기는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닦은 길은 더욱 튼튼히 다지고 가야 할 길은 다시 내면서 힘찬 전진을 계속해야 합니다. 도정 사 대 목표는 더욱 확실하게 다지고 전진시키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래성장 동력 창출에도 힘을 기울여 충남 미래 백 년을 준비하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서서 민선 팔 기 충남도정을 힘차게 열어가자고 호소하는 이유입니다. 먼저 사회적 양극화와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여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더 행복한 충남을 만들겠습니다. 민선 칠 기 동안 부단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 지표는 아직 우리를 한없이 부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자산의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비정규 수가 팔백육만 명이며 전체 임금 근로자의 삼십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금년 일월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십이억 오천만 원에 이르는데 무주택자는 이천구십삼만 가구 중 사십삼 점 구 퍼센트인 구백이십만 가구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한 해 만 삼천백구십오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청년들이 팔십 퍼센트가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구조적 불평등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끊어내야 합니다. 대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 경영자, 노동자, 다주택자, 무주택자, 기득권과 사회적 약자, 장년 세대와 청년 세대, 여성과 남성, 수도권과 지방 등 우리 사회의 각령에 내재한 대결 구도와 부조리를 해소해야 합니다. 저 양승조가 이를 해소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저 양승조가 고비용 각자 고생사회를 저비용 상생 연대사회로 바꿔내겠습니다. 저 양승조가 국민통합과 상생협력의 미래로 전진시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청년이 행복한 충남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청년들의 삶은 녹록지 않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구 점 칠 퍼센트로 일반 실업률의 이 점 삼 배를 넘습니다. 그러나 실제 체감 실업률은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청년 네 명 중 한 명은 사실상 실업 상태입니다. 우리 사회가 주거와 교육, 취업, 문화, 결혼과 출산 등 청년들의 삶을 종합적으로 다루는 청년 정책을 더 깊게 고민해야 합니다.
저 양승조가 청년들의 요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청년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 양승조가 충남 청년 희망카드 및 청년 지원, 청년 주거지원 상향 통해 청년 정책 차감도를 향상시키겠습니다. 저 양승조가 청년 유입 및 지역정책을 촉진을 위해 청년 마을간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충남 청년 벨트를 조성하여 청년이 즐겁고 청년이 행복한 충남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둘째, 저출산과 고령화를 극복하여 지속가능한 대한민국, 대한민국 중심 충청남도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삼 년 저출산 국가, 이천이 년에는 초저출산 국가로 진입했습니다. 이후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유일하게 십구 년 연속 초저출산 국가입니다. 이천이십 년 합계 출산율도 영 점 팔이 명으로 전세계 백구십팔 개 국가 중 꼴찌입니다. 이천이십 년 출산수는 이십육만 사백구십사 명으로 역대 최저치입니다. 고령화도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천 년 고령화 사회, 이천십칠 년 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초고령 사회가 되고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 노인 비중 삼십칠 퍼센트로 세계에서 가장 노인 인구 비중이 일 위인 나라가 됩니다. 이천오십오 년이 되면 생산 가능 비율이 오십 점 이 퍼센트로 세계에서 꼴찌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드는데 부양해야 할 인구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생산과 소비, 투자와 납세, 연금과 보험 등 사회 전반에서 대대적인 균열이 불가피합니다. 저 양승조가 국가와 민족의 존엄을 위협하는 저출산 고령화의 질긴 사슬을 여러분과 함께 끊어내겠습니다.